여러분들 연립방정식을 풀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대입법을 이용하는 방법, 두 번째는 가감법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. 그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배 2개와 사과 1개 주세요.
모두 7,500원이란다.
그럼 배와 사과는 각각 얼마예요?
배 한 개 가격이 사과 두 개의 가격과 같아.
7,500원.
자, 보면은 배 한 개의 가격은 x1, 사과 한 개의 가격을 y1이라고 이렇게 미지수로 놔야 되겠죠. 자, 그랬을 때 배 한 개의 가격은 사과 두 개의 가격과 같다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x는 2y라는 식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두 번째 조건은 뭐가 있었냐면 배 몇 개의 가격, 두 개의 가격과 사과 한 개의 가격을 더한 것, 그러니까 x가 두 개가 있는 것, 2x가 되겠고요. 자, 거기에다가 사과 한 개의 가격 y를 더한 것은 결국 7,500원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요. 자, 그러면 이 연립 방정식을 만족하는 xy 값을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는 2y, 즉 x를 2y로 표현이 됐습니다. 그러면 x 대신에 2y를 대입할 수가 있겠죠. 즉 대입이라는 것은 대신해서 입력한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자, 아래 식에 있는 두 번째 식에 있는 x 대신에 2y를 대입하면 되는 것이고요. 자, 2y를 대입해 보니까 결국은 2 곱하기 2y가 돼서 자, y와 더해주면 7,500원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때 2 곱하기 2y는 4y가 되고 4y와 y를 더한 것은 5y가 된다고 했습니다. 즉 여기서 동류항끼리 덧셈을 해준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결국 5y는 7,500원이 돼서 자, 5에다 뭐를 곱하면, 그렇죠? 1,500을 곱하면 7,500. 즉 다시 말해서 5로 나누면 결국은 또 1,500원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y값은 1,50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이것을 1번식에다가 대입해 보니까 x값은 결국 3,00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구한 x값 3,000원과 y값 1,500을 1번식과 2번식에다가 대입해보면 결국 둘 다 만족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의 해는 x값 3000, y값 1500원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. 즉, 배 한 개의 가격은 3,000원이 되는 것이고요. 사과 한 개의 가격은 1,500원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한 미지수를 없애기 위해서 한 방정식을 어떤 미지수에 대하여 정리한 식을 다른 방정식의 그 미지수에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우리는 대입법이다. 이때의 대는 대신할 대자, 입은 입력한다. 어떠한 것을 대신해서 입력한다. 그러니까 식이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의 식에서 문자를 다른 식에다가 대입할 때 그러면 결국 미지수가 두 개에서 하나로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미지수가 하나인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주는 것과 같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연립방정식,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의 xy 값을 모두 구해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예제 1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입법을 한번 이용해 볼 텐데요. 자, 이 연립방정식은 x, y가 모두 좌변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한쪽에는 하나의 문자만 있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항을 이용해서, 즉 항을 옮겨서 하나의 문자만 한쪽 변에 있게 만들어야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 마이너스 2y를 우변으로 한번 이항을 시켜 보겠습니다. 그러면 x는 2y 플러스 1 이렇게 하나의 문자를 다른 문자로 이렇게 표현한 식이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 결국 x 대신에 2y 플러스 1을 대입해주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x 대신에 2번 식에 2번에 있는 식의 x에다가 2y 플러스 1을 대입해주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한번 대입해 볼까요? 자, 대입해 보니까 자, 여기서 x 대신에 여기 있는 x 대신에 요 x 두 번째 식에 있는 x에다가 대입해주면 되는 겁니다. 이때 대입은 자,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대신 입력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괄호가 왜 나타났을까요? 괄호가.
즉 2를 곱해주는데 2에다가 2y 플러스 1을 곱해주는데 2를 2y 플러스 1 전체에다가 곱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전체에다가. 그래서 괄호가 있는 거예요. 괄호가 없으면 2y에다만 곱해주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가 있겠지요. 그래서 괄호를 풀기 위해서는 또 분배를 이용하는 거죠. 분배. 이렇게 분배. 이렇게 각각에다 곱해주는 거죠. 각각에다가 곱해주자. 자, 그러면 각각에다 한번 곱해줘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각각에다 곱해줬고, 즉 동류항끼리 또 정리를 해보니까 자, 2하고 2x, 2y를 곱한 4y와 5y를 더하니까 9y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2와 2를 곱했을 때 2가 되는데 2항을 해보니까 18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양변을 9로 나눠볼까요? 그러니까 y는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때 y는 2를 어디다 대입해요? 자, 그렇죠. 이렇게 식을 변형한 이 y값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2 곱하기 2에다가 4가 되죠? 거기에다가 2를 더하니까 x값은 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보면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5, y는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각각의 x값, y값 구한 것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? 자, 한번 대입해 보면 x에다가 첫 번째 5, y에다가 또 2를 한번 대입해 볼까요? 이렇게 대입해 보면 5에서 4를 빼면 1이 되는 거 맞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정식 x에다가 5를 대입해 보고요. 자, y에다가 한번 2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. 즉 2 곱하기 5는 10, 5 곱하기 2는 10, 10에다 10 더하니까 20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자, 우리는 마지막 구한 xy 값 해가 맞는 건지 참인지 확인하는 것까지 해주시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